그날 밤 아파트 단지는 지옥 같았습니다. 연기가 계단을 가득 메웠고 사람들은 자기 가족 이름만 부르며 뛰어다녔습니다. 누군가는 울고 누군가는 소리를 질렀고 누군가는 이미 포기한 얼굴이었습니다. 그때 제 발이 멈췄습니다. 계단 난간 아래 검게 그을린 담요 하나가 보였기 때문입니다. 가까이 가보니 그 안에 아기가 있었습니다. 아이는 울지 않았습니다. 너무 조용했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안아들자 몸이 축 늘어졌고 입술은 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여보, 이 아이. 남편이 손을 떨며 아이의 가슴에 귀를 댔습니다. 아주 희미하게 정말 간신히 숨이 오갔습니다. 그 순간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아이를 두고 가면 오늘 밤 이 아이는 끝이라는 걸. 구급차 안에서 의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연기 흡입이 심각합니다. 게다가 선천적인 심장 질환이 있습니다. 중환자실 앞에서 우리는 처음 들었습니다. 이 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약한 심장을 안고 태어났다는 걸. 얼마 뒤 경찰이 말했습니다. 아이 어머니는 화재로 사망했습니다. 아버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아이는 그날 부모도 집도 삶도 한꺼번에 잃을 뻔했습니다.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수술을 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솔직히 많은 분들이 이 단계에서 포기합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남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수술은 여덟 시간이 걸렸습니다. 문이 열렸을 때 의사는 말했습니다. 살았습니다. 그 한마디에 우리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선천병은 완치가 아니었습니다. 정기 검진을 받아야 하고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조금만 무리해도 위험하다고 경고했습니다. 병원비 청구는 매달 쌓여 남편은 낮에는 회사를 다니고 밤에는 배달 일을 했습니다. 저는 새벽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아이는 웃었습니다. 엄마, 나 오늘 안 아팠어. 그 한마디에 우리는 다시 하루를 버텼습니다. 아이에게 하늘이라는 이름을 주었습니다. 불 속에서 살아남았지만 이름만큼은 자유롭게 살길 바랐기 때문입니다. 하늘이는 총명했습니다. 자기 약을 스스로 챙기며 말했습니다. 이거 안 먹으면 내 심장이 놀라.
의사도 놀랐습니다. 이 아이 자기 몸을 너무 잘 알아요. 우리는 가난했지만 행복했습니다. 아이의 웃음이 집안의 전부였습니다. 화재 십 년 후 정기검진을 받으러 간 병원 대기실 옆자리에 앉은 한 남자가 하늘이를 보며 말했습니다. 너도 이 병이구나. 아저씨도 이 약 드세요? 남자는 놀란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그는 해외에서 살다 최근 귀국했다고 했습니다. 대화를 나누다 그 남자가 불쑥 말했습니다. 혹시 십 년 전 우호 아파트에서 사셨나요? 화재로 다 타버렸던. 그 말에 공기가 멈췄습니다. 그 남자의 병명, 그리고 하늘이의 병까지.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두 분 유전적 연관성이 높아 보입니다. 디엔에이 검사는 잔인할 만큼 정확했습니다. 그 남자는 하늘이의 친아버지였습니다. 그는 아이의 존재를 전혀 몰랐습니다. 아이 엄마와는 결혼하지 않았고 임신 사실도 전해 듣지 못했습니다. 아이 엄마는 혼자 아이를 낳아 혼자 키우다 화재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남자는 병원 복도에서 무너져 울었습니다. 그는 해외에서 살다 최근에서야 미혼모였던 아이 엄마와 아이의 존재를 알았다고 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아이를 데려가고 싶다는 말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아버지입니다. 그 말은 요구가 아니었습니다. 하늘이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럼 나는 아저씨랑 살아야 돼? 싫어, 싫어. 그래도 나는 엄마 아빠랑 살고 싶어. 그 말에 모두가 울었습니다. 아이를 데려갈 생각은 없습니다. 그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하늘이는 우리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나는 엄마 아빠랑 살래. 그 말에 그 남자도 우리도 말없이 울었습니다. 하늘이는 우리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친아버지는 정기적으로 병원에 함께 가고 아이의 삶에 천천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늘이는 말합니다. 나는 버려진 아이가 아니야. 많이 사랑받은 아이야. 저는 오늘도 생각합니다.
부모란 피가 아니라 사랑으로 만들어지는 거라고요. 지금도 하늘이는 정기적으로 병원을 다닙니다. 약을 먹고 조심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확신합니다. 가족은 피가 아니라 끝까지 지켜주는 마음으로 연결된다는 것을요. 이상 불 속에서 살려낸 아기 십 년 후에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이었습니다.